독일 안 간대지? 순방 연기했대잖아? 그러고는 막 부산 돌아다니고 이상한 짓 하고 있잖아. 윤석열이 봐봐, 신년 대담 해놓고 자기 딴에는 이제 그거를 해가지고 김건희한테 해외도 가고 이렇게 좀 나들 수 있게끔 길을 만들어 주려고 그랬는데 워낙에 민심이 나쁘잖아. 워낙에 사람들이 그건 말도 안 된다 그러고 그러니까 자기는 이렇게 하면은 김건희 건 대충 넘어가 질 거다라고 사람들이 그래서 그거 해가지고 독일로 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상태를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나라를 뜨고 나면은 딴 사람이 차지할 것 같잖아. 자기가 빌 수가 없는 거야. 바깥에 창피해서도 못 나가지만 김건희를 안 데려가려고 그러잖아. 김건희가 못 가는 거지. 좀 창피해서 못 가잖아. 만약에 둘이서 떨어지면 그래서 대통령만 간다 그러면은 그 국빈으로 가는 건데 애당초에는 예의도 아니고 그렇게 가려고 했기 때문에 근데 답도 못 주고 있었다며 저쪽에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러니까 자기네들도 여태까지는 함부로 누가 뭐라든지 그냥 내 맘대로 한다 했는데 이제는 그걸 못하는 그 순간이 온 거야. 이제 눈치 보기에 들어갔잖아. 국민 눈치도 보고 세계 눈치도 보고 어디 나가가지고 더군다나 마리 앙뚜아넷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독일의 자기가 무슨 강심장이라고 가겠냐고. 마리 앙뚜아넷이 말도 안 된다. 마리 앙뚜아네트만 무서운 게 아니라 도이치모터스도 얼마나 무섭겠냐고. 그게 독일인데 거기를 지가 무슨 강심장으로 가냐고. 말이 안 되는 여자가 어디 여기까지 왔냐. 이제 이렇게 독일 사람들이 그럴 거라. 독일 교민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감히 무서워서도 못 가겠는데 그렇다고 윤석열 혼자 보내놓고 자기가 여기 남아가지고 그 비난을 다 들을 용기는 없잖아 또. 마구 휘두를 용기는 있었어도. 그래 놓으니까 그냥 가지마! 그러고서는 감기 들었다 그래. 아니면 뭐 전번처럼 민생이 안 나간 것처럼 몸살 났다 그래. 뭐 의사회 협회 대 뭐 안 하기로 했는데 무슨 의사회 협회 핑계를 대며 무슨 핑계를 대든지 간에 안 가고 싶었겠지. 못 가는 거지. 왜냐 자기네들이 떠난 다음에 정권 찬탈하면 자기네들은 못 돌아오잖아. 나가 있는 사이에 망명 가야 될 판국이잖아. 그 사이에 얼마나 확 바뀌어버릴지 겁이 나는 거지. 그러면은 우리 국민들도 이제 이참에 그냥 입국 금지를 시키는 거지. 입국 못해 그러고서는 모든 걸 법적으로 다 걸어놓고 국제심판 받게 만들면 그러면 자기네들 오갈 데 없는 신세가 되는 거거든. 아무리 봐도 나갔다가 아니고 위험하니까 그래서 안 나가는 거지. 못 나가는 거지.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윤석열이 부산 시장 어디 가가지고 이거 퍼준다 저거 퍼준다 지금 선거운동 하잖아. 가만히 보니까 국힘하고 김건희 사이에서 집에서는 김건희가 너 이따위밖에 못해 그러고 국힘에서는 네 부인 때문에 우리 망하게 생겼어 이러놓으니까 가운데 끼어가지고 뭐래도 해야 되니까 그냥 써주는 대로 가가지고 이것저것 뭐 하는 척하고 난리를 부렸는데 더 들통이 더 났지. 더 창피한 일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김건희 어떻게 해서든지 죄가를 덜 나타나게 하려고 김혜경, 김정숙 기소한다 뭐 막 이러잖아. 그러면 그것으로 더 김건희의 그 죄값이 더 부각되는 줄을 몰라. 이들은 그러니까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사람들로 그런 사람들이 뭘 알아서 도와준답시고 나서면 아서라 그러고 말하라 해야 되는데 그것도 못하는 거잖아. 그거 통제가 안 되잖아. 중구난방으로 여기저기서 지네들 딴에는 돕는다고 나오는 게 물엉텅이 수렁텅이에 그냥 몰아넣은 것이 되는 거지. 안 돼. 이제는. 뚝은 무너졌다. 그리고 조국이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튀어나올 사람이냐고. 신중에 신중에 신중 그런 표상인데 그렇게 밟히고도 어떻게 저걸 인간으로 참을 수 있을까 싶은 정도까지 참아낸 사람인데 지금이 때가 아니면은 안 나왔을 거라고. 지금이 때라서 나왔어. 그 때라는 거는 그 사람이 뭐 점쟁이라서 그러는 것도 아니고 모든 게 이 우주의 힘이 맞춰지는 거야. 그렇게. 이쪽에서 더 이상 나오지 않고는 안 될 폭발 직전에 압이 꽉 차가지고 안 나오면은 모두가 숨통이 터지겠다. 이 나라가 이제 큰일 났다가 한꺼번에 같이 동조가 돼서 나오는 거거든. 그런데 무슨 조국이 자기 명예회복을 위해서 선거를 이용한다 뭐 한다. 아니 자기네들은 밥그릇 챙기려고 선거 이용하면서 그 평생을 쌓아올린 법학자의 명예를 저렇게 짓밟히고도 그 명예회복을 이럴 때 안 하면 언제 하라고. 이 부패 정권에 맞서서 싸우는데 그 명예회복과 더불어 그걸 안 하면은 이렇게 좋은 때가 언제 오냐고. 그 바보들이 하는 소리 아니야? 그런 안목 가지고서 누구를 평을 해? 안 어, 그런 사람들. 자기의 억울한 것도 있겠지만 당을 위해서는 어쩌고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거야. 나라를 왜 생각을 안 해? 지금 내가 당을 생각해서 몸살일 때냐고. 당을 왜 위해야 하느냐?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당을 위하는 거야. 선국 후당이라 그랬잖아. 그 말을 거저 흘려들었나 봐. 뭐든지 당이 있는 것도 우리 국민이 있는 것도 나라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 우리가 뭘 어떻게 할 거냐고. 나라가 없는 국민이 뭐를 어디서 뭘 하겠다는 거야.
그걸 이렇게 대비해서 보라고. 우리나라 잘 나가던 선진국, 누구나가 대학 가고 누구나가 웬만큼은 다 누리고 살 수 있는 그런 상태를 조국이 저렇게 핍박받기 전에 그 상태로 보라고. 우리나라가 윤기가 잘잘 흐르는 거잖아. 서울대 나와서 법학 공부해가지고 나라에 힘을 쓰고 법무부 장관이 되고, 이것이 그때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들어가서 빛나는 시절이었다고 보자고. 그거를 확 지금 짓밟은 거잖아. 조국을 짓밟은 게 지금 우리나라가 짓밟히고 있는 이 모습하고 다르지 않다. 그걸 못 보겠느냐. 지금 니네들이 조국이 당한 거를 보고 저게 내 일이, 남의 일이 아니다라고 왜 못 느꼈느냐. 그게 이상한 거야. 저렇게 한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저렇게 하고 그걸 딛고 일어나서 자기의 정권 야욕을 찬탈하려고 하는 저런 사람들 뭘 못할까. 그거 왜 방지를 안 했어. 거기에 같이 동조해서 나도 이 김에 뭐 좀 해먹자고 한 사람 자기가 당할 거라는 거 왜 몰라. 그런 사람을 처음에 싹수가 이렇게 싹이 살짝 터오를 때부터 그거 모르면 정치하면 안 되거든. 저런 사람이 어디서 훅 튀어나오잖아? 그러면 경계를 해야지. 어디 그런 사람을 갖다가 가운데다 탁 올려놓고서는 칼자루를 쥐어줘. 그게 우리나라의 운명을 가르는 세계 현대사에서 가장 부끄러운 패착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문재인도 전 정부도 다 같이 잘못이다라고 하는 거야. 우리가 너무 너무 좋았어. 그냥 우리가 선진국이래, 우리가 일본을 앞섰대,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데 들떠가지고 수뇌부가 썩어 들어가는 거를 몰랐던 거잖아. 그래서 이제라도 그거를 내가 나 혼자서 어떻게 하고 생각했던 조국이 힘이 모아져서 국민들의 요구도 모아져서 이제 일어나는 거야. 누가 조국이 민주당을 망치러 온대? 왜들 겁을 내? 민주당을 도와주면 도와주지 왜 망쳐? 아주 이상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야. 어떻게 해서든지 머리를 맞대고 함께 양공작전을 펼 생각을 해야지 지네들끼리 뭐 지레 겁먹고 내 거 뺏기는 거 아니야 생각하는 그 정도 사람들은 지금 다 체크해놔라. 누가 그 정도밖에 안 되나. 저런 버러지만도 못한 국회의원들은 그냥 갖다 버려야 돼. 어디 지금 그 밥그릇 하나 생각 때문에 전체 대사를 그르치냐고. 말도 안 되는 일이지. 그래서 나와서 함부로 말해봐. 다 국민들이 그거 체크하고 있으니까 함부로 말하지 말아라. 나와서. 그거 다 저들이 원하는 이간질의 밥먹이가 되는 거야. 먹잇감이 되고 있는 거야.
민주당에서 뭐라고 하기 전에 조중동이 먼저 민주당한테 민주당 표를 뺏는 것이다 뭐한다 이러고 뿌리니까 그거를 또 덜컥 겁이 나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하는 정도의 그런 정치적인 시각을 가지고 아, 정말 기도 안 차는 거지. 그런 사람들이 하나둘이 아니더라고 들어보니까. 그런 사람들을 다 봐뒀다가 아웃시켜라. 아마도 이재명은 그런 사람들 다 지금 수첩에 적어놓고 있을 거야. 그러고서는 이재명이 지금 자기가 총대를 매주는 거잖아. 보통 당대표나 이런 사람들은 이런저런 관여한다, 개입한다 이런 소리 듣기 싫어서 안 하잖아. 그리고서는 비겁하게 뒤에서 이 사람 저 사람 시켜가지고 배드 뉴스 전하는 거는 욕먹는 거거든. 그런 거 안 하려고 하는 건데 이재명이 아, 내가 하겠다. 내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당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해주십시오. 내가 정정당당하게 같이 의논을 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인데 그걸 가지고 아주 칭찬을 못할 망정 개입을 한다. 그게 국힘 말이지 왜 민주당에서 그런 말이 왜 나와? 잘하고 있는 거야. 이재명은 내가 저게 김경률 보고서는 고양이 목에 방울 못 달고 지목에다 달고 딸랑거리다가 저 망신만 당하는 사람이라 그랬잖아. 이재명은 자기가 고양이라고 생각하네. 국회의원 한 명 한 명이 다 심각한 고양이야. 심각하다는 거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거거든. 그래서 자기가 몰라. 그렇지만 이렇게 이런 의견들이 나왔으니까 이거를 전달하면서 스스로들이 명예를 더럽히지 않으면서 그런 기회를 주면서 같이 의논하고 그리고 위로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 나서는 거지. 그게 직접 자기가 방울을 들고 간 거잖아. 빙빙 도는 게 아니라 방울을 딱 갖다가 달아주면서 당신이 말하시오. 당신의 의견을 국민들 앞에 그렇게 떳떳하게 발표할 기회까지 줘가면서 그렇게 하는 거야. 그게 맞는 거거든. 그리고 정치인이라면은 그런 때가 오면 언제라도 그런 때가 오면 어떻게 멋지게 명예퇴직을 할 것인가 준비하고 있어야지. 3선 정도 했고 이러면 그거 언제라도 누가 말하기 전에 자기가 상황 판단해가지고 떠날 수도 있어야지. 그런 거 다 아는 사회거든. 그런데도 거기에 이 소리 저 소리 나온다는 거는 그걸 이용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분열을 끌어내려고 하는 세작들이 있다 그래야지 되지. 그래서 그래. 어디든지 그런 사람들이 항상 있으니까 그 측근에서 가장 먼저 소식을 듣고 그거를 막 옆으로 흘리는 사람들이 있잖아. 닷새, 밤쥐 그런 사람들을 조심하는 거야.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고 그거 들어가지고 이쪽에 흘리고 언론에 흘리고 이래가면서 분탕질하는 그런 사람들을 아주 조심해야 된다. 대놓고 흘리는 것도 그것도 문제지만 뒤로 뒤로 또 막 그렇게 언론에 기사팔이 하는 사람들이 또 하나둘이겠냐고. 그래서 이런 시대에는 춘추전국 시대라 그랬잖아. 이런 시대에는 정말로 아주 날카롭게 살아있어야 돼. 잘하고 있는 사람들을 막 때리는 그런 세력이 나오는 거거든. 그러면 누가 그거를 지금 어떤 타겟이 되어 있는가 그걸 보라고. 이성윤 검사가 이제 조국하고 합치면 멋있을 거라 생각이 들었거든. 같이 가면은 딱 맞는 사람인데 이성윤 검사는 조국보다 먼저 나와서 준비하고 있었던 사람이야. 조국이 나와가지고 그쪽에 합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 혼자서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하려고 민주당이 자기를 데려가기를 바랬고 어떤 방식으로든지 영입을 하면 좋았는데 그것도 안 하고, 그러니까 민주당이 몸을 사리는 게 너무 큰 거야. 법적으로 문제가 좀 이렇게 걸려있는 사람들, 안 그래도 이재명 하나만도 사법 리스크라고 그러는데 그런 사람들을 더 들여넣기가 힘들었겠지. 이해는 해. 그런데 지금 이 검사 독재에 항쟁을 하려면 누가 그런 거를 해야 돼? 같이 앞장서서 총대를 메고 나가야 돼? 가장 탄압받은 사람들이 해야 되지. 그러니 가장 그 사법 리스크라고 불리는 그런 피해자들이 앞장서주면 얼마나 신날까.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그걸 왜 겁을 먹어? 근데 민주당 사람들 좀 이상한 것 같아. 그러니까 민주당이 그동안에 아주 싸움을 많이 하다가 이제는 좀 안락하게 문재인 정권에 들어와서 지네들이 등 따시고 배부르고 편안하게 나 국회의원이야 하고 으시대고 편안한 삶을 좀 살려고 그랬는데 아우 좀 귀찮어 이러는 거잖아. 왜 이렇게 그냥 대충 한두 자리 차지하고 앉았다가 그리고 은퇴하고 멋진 말년 보내려고 그랬는데 이게 뭔 일이야 이렇게 된 거지. 그런 사람들은 나라 돈 먹으면 안 되지. 국민들이 쫓아내버리는 거 그거 당연한 거야. 지네들이 무서워서 막 벌벌 떨고 이슬저슬 하는 사람들 다 보여 이제. 조용히 사라져주는 사람들은 그나마도 분탕 안 지겼으니까 그나마도 다행인데 그런 사람들도 비겁자인데 그 비겁자에 더 못 봐줄 사람들은 비열한 사람들이잖아. 비겁보다 더 못한 건 비열한 거야. 비겁은 자기만 그냥 피하려고 하는 거잖아. 비열은 남을 깨는 거잖아. 망치는 거잖아. 당까지 망쳐버리는 그런 사람들 용서하지 말아라.
지금부터 한 2주간은 이제 그런 식으로 연합비례 정당도 창당, 신당도 창당을 해야 되고, 이제 시간이라는 것이 지금 막 치깍치깍 막 가고 있잖아. 여기에서 어느 누구도 지체할 수가 없어. 여기에서 멈칫거릴 수가 없는 거야. 여기서 멈칫멈칫거리는 사람은 전장터에 나가가지고 폭탄 터지면은 적군이 뛰어나오면은 도망갈 사람들이고 숨을 사람들이라고. 지금 멈칫거리는 사람들, 아직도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람들은 전투력이 없는 사람들이다. 그런 것도 잘 사람들이 보고, 지금 큰 소리 자기의 소신을 충분하게 이야기 못한다면 밀려나는 거다. 지금 윤석열차하고 정면으로 충돌할 이쪽에 민주열차가 떠났어. 거기에 빨리 뛰어 올라타야 돼. 아직은 그래도 올라탈 수 있을 정도야. 근데 여기에 박차가 가해지면 자기가 아무리 같이 가고 싶어도 못 가. 그러니까 지금 마음에 뜻이 있고 뭔가 오랫동안 생각하고 있고 그랬던 사람들, 이제부터 자기의 본색을 다 드러내라. 왜 그러냐. 윤석열, 김건희 이미 악마의 본색을 다 드러내고 자기네가 얼마만큼 부패했는지 이제 숨기지도 않잖아. 그 본색을 다 드러내고 싸우는데 이쪽은 아직도 멈칫한다고? 이쪽은 정의롭게 응징하고 싸우는 영웅의 본색을 드러내야 될 때야. 나라를 구하는 독립투사의 그 본색을 드러내야 되는 거야. 뒤에서 어정쩡하게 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은 아니야. 아니라고 생각해. 거기서 그냥 기생충들이야. 밥이나 좀 월급이나 좀 타가겠다는 사람들이고, 이럴 때 안 나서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다 비겁자야. 그리고 뒤에서 말이나 쫑알쫑알 하는 사람들 다 쓸데없는 사람들이야. 나도 이 멀리 이국 땅에서 말이나 쫑알쫑알 하고 있지만 자기네들은 의석 차지하고 있잖아. 뽑혀서 올라가 있잖아. 그러고도 이런 말 하나도 제대로 안 한다면 그거 뭐 했을 사람들이야. 그 입 좀 쓰라고 돈 주고 우리가 하이어를 했는데 그 직업을 준 거잖아. 선출을 해줬잖아. 그런데 지금도 궁시렁 뒤에서 딴소리는 하고 있다는 거는 이재명이 이제 차곡차곡, 물론 공천위원회에서 다 결정 나고 같이 의논하고 마지막 결정을 짓고 가서 통보를 하는 거지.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재명이 저승사자지. 그렇게 무서워해라.
지금도 자기가 어떤 본색을 갖고 있는지 아직도 밝히지를 못하는 사람들은 그럼 당연히 밀려나야지. 나 누구요? 자기를 밝힐 수 없는 사람. 그런 사람 뭐했은데? 본색을 드러내지 못하는 사람들은 꽃을 피우지 못하는 사람들이야. 그러면 그런 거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지. 그래서 예수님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뽑아버려라 그랬잖아. 열매 맺지 못한다는 건 살아서 뭐해 이 소리거든. 거기 있어서 뭐해. 사람들이 악에 바친다는 말 하잖아. 악에 바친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악에 바치면 못할 게 없다 그러지. 그건 악마한테 먹혔으면이야. 악에 바쳤다라는 거는 그렇지. 악에 자기를 제물로 바쳤으니까 악에 바치면 그 얼굴이 악마 얼굴로 바뀌는 거야. 그렇게 돼서 악에 바치면 악마한테 나를 바치면 악마가 나를 대신 싸워줄 거라 생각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 악을 계속 모아놨어, 속에. 나 이만큼 쌓았어요. 사람들이 이제 악에 바치는 사람들은 악을 속에 독을 막 쌓아놔. 그 이만큼이나 내가 모아놨으니 이만큼의 재물을 바칩니다야. 그러니까 갖다 쏟아 붓는 거지, 악을. 그렇게 뛰어나오는 사람, 악에 바쳐서 뭐 어떻게 하는 사람들은 그거 다 악마의 재물이니까 그거 사람들 금방 알아봐요. 그게 저들이 지금 하는 짓, 국힘이나 윤정권이 하고 있는 거는 다 그거에 악에 바쳐서 하는 사람들이야. 이제 막바지까지 갔거든. 세계의 종말이 오면은 악마들이, 그 악마가 마귀들이 들끓는다 그랬잖아. 마지막으로 자기네들이 시간이 다 왔거든. 그때까지 다 못하면 다시 지옥으로 기어들어 가야 되는데 그때까지 자기네들이 성과를 안 이루면 그러면은 지옥문도 닫히고 자기네들은 여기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어중이 떠중이 그 떠돌이 귀신 된다 그랬잖아. 그러면 뭐래도 해야 돼, 악에 바쳐서. 그래서 별짓 다 할 거라 그랬지. 무슨 짓을 할지 정신 바짝 차리고 어떤 짓을 하더라도 안 넘어가고 거기에 안 당하고 우리나라를 잃지 말고 뺏기지 말고 우리가 지켜내야 된다. 윤석열 날까지 받아놨잖아. <laughs> 천공이 2025년 가을에 통일된다며 이 나라. 어떻게 통일된대? 국민들 자고 일어나니까 통일돼 있다 이런다며. 그러면 자고 일어나면 통일이 돼 있을 정도로 지금 자기네들 뭐 하고 있다는 소리야? 그러면은 자기네들이 간첩들이지. 대남 간첩들이지 자기네들이. 빨리 체포해서 집어넣어야 돼. 저들. 김건희도 같이 집어넣어야 돼. 왜 그거 할 사람 아무도 없냐고.
진짜 방울 달라갈 사람 아무도 없네. 그러니까 김건희가 저렇게 지금 무서워서 꽁꽁 숨어 있을 때가 기회라니까. 완전 변신해가지고 어디로 날라버리기 전에 니네들이 나를 날려? 내가 날라가. 자기가 날라서 어디로 갈 거라. 그 성형수술 뭐 한두 번 한 사람이야. 한 번 하기가 무섭지. 그러고서 신분 세탁하고 어디로 갈지 누가 알아. 그걸 감추려고 위장하느라고 윤석열은 핫바지가 막 하고 돌아다니고 있는 거잖아. 시선 돌리게 한다고. 남들이 안 해주니까 이제는 자기가 나서서 하는 것이 아니면은 나서서가 아니라 김건희가 떠밀어가지고 너 나가서 뭐라도 하고 있어. 응? 이러고서 내보낸 거잖아. 그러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돌아다니고 뻘짓을 하고 다니고 그러는데 그거 하고 싶겠냐고 자기도. 이재명 하는 말이 재밌었어. 자기가 그렇게 성남시장에 아무것도 일 안 하다가 마지막에 선거 때가 돼가지고 내가 이거 해줄게 저거 해줄게 그러면 자기 지금 선거법 위반으로 벌써 들어가지 않았겠냐고. 국민들이 그걸 모르겠냐고. 다 알지. 그런데 78,000원 갖고선 김혜경을 23개월 전에 밥 먹은 거를 선거법 위반이라고 그걸로 걸고 들어간대. 그것도 공소시효 만료 하루 전에. 얼마나 웃기는 사람들이냐고. 쪼잔하기가. 직원들도 먹었고 자기 거는 자기가 딱 내고 나갔잖아. 그렇게 깔끔하게 하는, 그렇게 매정하게 하는 사람들 만나본 적도 없었을 거야. 그 사회에서는. 안 내줬더니 매정해가지고 사무원한테 자기 것만 내고 딴 사람들 거를 처분하게 한 거잖아. 각자 내든가 아니면은 그거는 공적으로 쓴 거니까 법카 써도 되지. 그리고 만약에 그게 안 된다면 와서 청구하면 또 내줬을 거 아니야. 근데 그거를 갖다가 깔끔하게 했는데 그걸 또 트집을 잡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도대체 이 사람들의 사고방식에는 뭐가 들었나. 이럴 정도면 정말 안 되겠다. 어떤 짓을 꾸미고 있을지 정말 모르겠다.